SBS, MBC에 창피하게 얼굴 한 번도 내미지를 못하고 전라북도의 MC로 활약을 하고 있는 MC 김민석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기 뒤에 박수 안 치네. 네, 계속 박수 칠 때까지. 어떤 어머니가 그래요. 저한테 뭔 사회자가 뭐 인사를 할 때 저렇게 다리를 벌리고 인사를 하냐고. 근데 배 나오신 분들은 아마 제 심정을 알 거예요. 배 나온 사람은 약간 다리를 벌리고 이렇게 인사를 해야. 예, 혹시 내가 왜 이렇게 인사를 하냐면 형님 한 번만 물어봐요. 얼마나 긴장을 했는지 1500명이 있는 행사에 사회를 보러 갔었는데 진짜로 거짓말 일도 안 하고 긴장이 되니까 소피가 자주 매렵잖아요. 내 말이 맞아요, 틀려요? 그래서 이제 화장실을 들락달락 하다 보니까 오프닝을 딱 해놓고 아 이상하게 이쪽에 계시는 여성분들이 한 몇 명이 나를 보고 계속 웃었어. 그래서 나는 속도 없이 내가 하는 얘기가 재밌어서 웃는갑다라고 하면서 이쪽을 쳐다보는 게 아니고 계속 이쪽만 쳐다보고 우도방정을 막 떨고 있었어. 그랬더니 그 주위에 있는 몇 명이 계속 웃었었는 거예요. 세상을 알고 봤더니 자꾸가 열려 있었던 깁이요. 그러면 사구가 열려 있었다고 살짝 얘기를 해준다고 동네방네 다 소문을 내가지고 얼마나 창피를 하던지 어쩐지 이상하니 바람이 솔솔 들어왔었더라고. 그쪽으로. 웃어요. 웃어 웃어. 웃으면 멋이 와요. 멋이 와. 저기는 오줌이 나온다네. 그럴 수도 있지. 호탕하게 웃으라는 얘기예요. 스트레스 많이 받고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정말 일상으로 돌아와서 4년 우리 작년에도 저희가 행사를 했습니다만은 코로나 팬데믹 현상이다 보니까 올해부터 어떻게 정식적으로 이런 행사가 전국적으로 모든 행사가 정식에 지금 돼서 행사를 추진하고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 즐길 준비들 되셨죠? 아, 연세 드신 분들 어이없고 대답하시라고 그랬잖아요. 즐길 준비들 되셨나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우리 고창군 예술인 동호회에서 나와서 한 팀 한 팀 정말 오늘 이 큰 무대를 서기 위해서 연습들을 아주 상당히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늘 유튜브로 전 세계적으로 녹화 방송을 해서 우리 2023 고창 갯벌 축제라는 테마로 멋지게 유튜브에 올라갈 예정이니까 우리 유튜브 감독님, 수고하시는 감독님들께 뜨거운 카메라 감독님 5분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 무대도 좋고 음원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사회자가 멘트를 뜸하게 우리 멋진 오프닝을 장식해 주실 첫 번째 팀 선운밴드가 되겠습니다. 고창군 종합사회복지관에서 현재 음악 동호회 활동을 하고 있고요. 우리 저 이강유 회장님 외 7분이 또 음악 동호인 단체를 또 구성을 해서 멋지게 우리 고창군에 알리는 홍보 역할까지 해주시는 멋진 우리 선운밴드의 멋진 오프닝 공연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보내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우리 저 악기 소리 잘 나나요? 예. 그럼 지금부터 선운밴드 연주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들려드릴 노래는 우리 코로나 시대에 영웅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국민 영웅 임영웅. 임영웅이 불러 히트시킨 노래 중에 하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들려주실 노래는 임영웅 씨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박수로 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같이 불러주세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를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자, 1절 한 번 더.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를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네, 감사합니다. 박수 많이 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곡으로는 나훈아 씨가 불러서 히트시켰던 노래입니다. 정도수 작사가가 어린 시절을 회고하면서 쓴 가사 내용이 참 좋은데요. 물레방아 도는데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보내주세요. 두 번째 연주곡 선운밴드의 물레방아 도는데.
잠깐만요. 예, 오르간이 약간 이상이 있어가지고.
네, 네. 예, 선생님 앞에 보시고요. 우리 선운밴드가 우리 창단이 된 지가 얼마 정도 되셨나요?
지금 선운밴드가 생긴 지가 지금 12년 됐습니다.
아, 12년 됐고요.
예, 예.
우리 아까 이강희 회장님이시라고 그랬죠? 네.
우리 이강희 회장님, 저 베이스 회장.
네, 어디 계시? 아, 이쪽에 계세요. 딱 얼굴을 봐도 회장님 같으네. 딱 보니까.
예, 예, 예.
네, 그러면 여기 계신 분은 총무국장님이신가요? 예, 사무총장님이신가요?
저는 그냥 보컬만 맡고 있습니다.
아, 보컬, 네, 보컬로 지금 활약을 하고 계시고, 네, 너무나 멋진 연주곡이겠습니다. 두 번째 곡은 나훈아 씨.
물레방아 도는데.
아, 최신곡이네요. 물레방아 도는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지금 부르면 최신곡이요. 네, 지금 부르니까. 네, 나온 지는 좀 오래됐어도. 네, 자, 두 번째 곡 물레방아. 예? 그게 음악 소리 안 난다고 들은 게 잠시 그게 음악 소리 안 난다고 들은 게 다시 이게 금방 하면 난다고 들은 게 이제 난다고 들은 게 이제 나 잘나.
오르간 소리 부탁합니다.
어? 에? 잘나. 걱정하지 말라. 아니 아까 잘났어. 걱정하지 마라. 잘났어. 내가 다 잘 들었어. 예. 자, 두 번째 곡 물레방아 도는데 박수 보내주세요.
돌담길 따라서면 또 한 번 보고 징검다리 건너갈 때 뒤돌아보며 서울로 떠나간 사람 천리타양 가더니 새봄이 오기 전에 잊어버렸나 고향에 물레방아 오늘도 돌아가는데. 두 손을 마주잡고 아쉬워하며 골목길을 돌아설 때 손을 흔들며 서울로 떠나간 사람 천리타양 가더니 가을이 나가더라 소식도 없네 고향에 물레방아 오늘도 돌아가는데. 예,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 곡으로 예, 우리 고창 출신 가수 김현 씨가 불러서 히트시킨 노래 고창에서 왔어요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우리 고창을 대표하는 네, 홍보 노래라고 봐야 되죠. 고창에서 샀어요. 정말 노래자랑이나 이런 데 보면 요즘은 아주 많이 불려지는 노래가 고창에서 왔어요 노래입니다. 네, 자, 세 번째 곡 멋진 연주곡도 한번 우리 보컬 트레이닝 선생님과 우리 이강희 회장님 간단하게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좀 오늘 열심히 할 테니까 응원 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자, 세 번째 곡 고창에서 왔어요. 박수 보내주세요. 가만히 있어봐. 누가 박수를 잘 치는가 한번 봐야겠다. 가만히 박수를 가만히 있어. 아니 왜 여기다 다 놨냐고. 여기는 안 보인다고. 하나 갖다 놓으라고. 여기다 갖다 놓으라고. 예. 안 보인다. 이쪽은 왜 선물을 전부 다 저기다 갖다 놨냐고. 그래갖고 제가 박수 보내주세요. 예. 자, 들어가겠습니다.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전남쪽 산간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고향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선운사의 종소리. 청보리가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전남쪽 산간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고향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선운사의 종소리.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고창에서 왔어요.
박수! 이야.
감사합니다.
아이, 너무 수고 많이 하셨어요.
우리 선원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세요.
네.
차렷 경례.
차렷. 아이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팀 준비해 주시고 일로 오세요, 형님. 내가 자빠질 것 같더라고. 잡아가. 카메라 감독님 여기 아까 가만히 있어봐. 아니, 일로 오란 게 형님 일로 와. 그게 끝이 아니요. 부인분이세요?
아니요, 네 번째 각시, 네 번째 각시.
그러면 그래요?
네 번째 각시.
딱 하는 거 본 게 혼자 살게 생겼는데. 자, 이거 잡아, 안 잡으라니까요, 형님. 네. 자, 이렇게 해서 뭐, 자, 카메라 감독님 여기 좀 잡아주시고 형님. 네. 형님 잠깐만 좀 일로 같이 좀 가시고. 자, 아니 그러니까 사진 찍어. 자, 하나, 둘, 셋. 네, 그래요. 자, 일로 와, 일로 와, 형님, 일로 와, 일로 와. 아, 일로 오라게, 일로 와. 아니, 일로 오라고. 저기다 갖다 놓고 이것만 하나 가져가라고. 여기다 그냥 놓고 여기다. 왜 그러냐면 선물이 많은데 왜 하나만 갖다 놓냐고 저기서 그러잖아. 그러니까 골고루 이렇게 놀라고 여기다. 그리고 형님은 거기 바지락이에요, 형님. 그게 한 5kg 돼야 돈이 얼마짜리인데. 그래요. 네 번째 각시요?
네 번째.
어떻게 네 번째 형수 씨가 더 연식이 오래된 것 같으네.
괜찮요.
그래요? 예, 그러면 첫째, 둘째, 셋째는 어디 있어?
벌써 그래 이렇게 살고 있는데 나 같아도 가게 생겼다. 딱 봐도 그래요. 어쩌 잘 해줘. 그래요. <laughs> 얼른 들어가.
어쩔 수 없어.
형님 어디서 오셨다요? 어디서?
나 남물 살아, 남물.
뭐셨어요?
이 동네.
아, 이 동네 사람이요? 그래요. 동네 우세는 다 달고 있네. 환장하게.
그나저나 10번 동무 살다 가면 돼.
아니 왜 그러냐면 이빨 밑에 고춧가루까지 끼어갖고 환장하네 정말로. 입안 좀 물로 좀 정리 좀 해요. 네. 그래도 이렇게 이런 음악회라든지 이런 행사에 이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웃고 그러는 거예요. 제 말이 맞아요, 틀려요? 박수 한번 보내주셔야 됩니다. 네. 야, 사회자가 멘트 활동하게 벌써 11분에.